말씀묵상 2025년 11월 26일 수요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우리는 주님의 일에 너무 몰두하여 일의 주인 되신 주님을 잊곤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맡기시면 자신이 그것의 주인이 된 줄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실패했던 순간을 돌이켜보면 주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어 있었던 때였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의 주되심을 망각하고 내가 주인 된 인생은 승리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실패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이 주인 된 삶에는 반드시 승리가 옵니다. 인생의 주인은 우리 자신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로마서 14장 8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